성경 암송 마가복음 십육 장, 시편 사십이 편, 말라기 사 장. 마, 마가복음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시작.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아멘. 시편 시작. 시편 사십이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읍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사십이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아멘. 말라기서 말라기서 사 장 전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말라기서 사 장 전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일 절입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벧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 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다같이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지는 자와 함께 엎드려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이 장에서 육 장까지 남유다의 심판에 대해서 계속해서 증거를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은 유다의 수도 예루살렘이 함락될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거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의 고지를 예레미야가 하고 있는데요. 사 장에서도 이 예레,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에 임박한 신, 진노가 닥쳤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육 장에서도 같은 소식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 장과 차이가 있다면 오늘 본문은 어, 이 예루살렘에 임한 전쟁의 소식이 굉장히 긴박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 장의 내용보다 훨씬 더 긴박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얼마나 긴박한지 사 장에는 예루살렘이 사람들의 도피할 장소였다 하면 육 장에 와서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이제 도망을 가야 한다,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급박한 상황을 이 절은 이렇게 밝히, 표현했는데요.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벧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이게 무슨 말인가? 드고아와 베닥, 벧학게렘이라는 이 도시는 유다 지파에 속한 도시로서 예루살렘에서 거리가 멀지가 않아요. 뭐 한 십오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이렇게 굉장히 가까운 도시인데, 이 도시는 둘 다 예루살렘 남쪽에 있습니다. 남쪽 가까이 있는 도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가까이 떨어져 있는 도시에서 어, 드고아도 가까이 있는 도시인데 거기에서 전쟁 나팔을 불고 또 벧학게렘에서 전쟁 깃발을 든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 그만큼 이제 북쪽에서 적군이 쳐들어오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데, 예루살렘에서 나팔을 불고 깃발을 들어야 할 정도가 아니라 예루살렘보다 더 아래에 있는 남쪽에 있는 도시가 깃발을, 전쟁 깃발을 들고 전쟁 나팔을 불어야 할 만큼 예루살렘의 전쟁이 그만큼 임박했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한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예루살렘은 북쪽의 적군으로부터 얼마나 가까운가 하는 것을 남쪽의 도시들이 벌써 전쟁이 일어났다고 전, 나팔을 불고 깃발을 들 정도니 예루살렘의 심판이 이르렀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게다가 오늘 이 표현은 일종의 언어 유희도 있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어를 좀 몰라서 그러는데요. 드고아를 히브리어로 하면 이제 트코아가 되겠고요. 뭐 나팔을 분다 할 때 분다는 말은 티크우입니다. 베타케렘은 베트하케렘이고, 그 또 베타케렘에서, 뭐 베타케렘 가운데에서라는 이 말은 미케렙입니다. 그러니까 드코아, 드코우, 티크우, 베타케렘, 미케렘 이런 식으로 해서 비슷한 말을 이렇게 모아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뭘 얘기하고 있냐면, 이거 마치 우리 말에 우리 빨리라는 말이 있잖아요. 빨리. 근데 이제 급박해지면 어떻게 쓰죠? 빨리 빨리 그러죠. 더 급박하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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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하죠. 이제 똑같은 말을 반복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유사한 발음을 반복함으로써 지금 굉장히 예루살렘에 임박한 심판이 이르렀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예레미야가 지금 어떻습니까? 마음이 불타는 겁니다. 마음이 불타는 거예요. 지금 너무 급한 거죠. 너무 지금 임박한 거죠. 그러니 빨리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이죠. 예. 왜요? 지금 위기가 닥쳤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런데 예루살렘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위기를 위기로 못 느낀 거죠. 우리도 요즘에 사고 나는 거 보면 항상 뭐 안전 불감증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위기를 위기로 못 느끼는 거. 어, 이, 이럴 때 꼭 사고가 나더라라고 하는 것인데, 이스라엘이 바로 이랬다는 것이죠. 위기가 닥쳤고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러니 얼마나 그 위기가 그 맹렬할 것인가 하는 것을 사실 선조 때부터 듣고 배우고 익혔음에도 불구하고 못 느끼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이제 이스라엘의 위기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게다가 이 예루살렘에 이런 전쟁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예루살렘은 더 이상 하나님의 어떤 종교적 수도로서 안전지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죠. 이렇게 예루살렘이 안전지대가 아닌 이유는 바로 여기 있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쳐들어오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참 놀라운 일입니다. 삼 절에 보시면 북쪽에서 쳐들어오는 바벨론을 두고 하나님께서 내가 쓰는 목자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목자가 양떼를 이끌고 와가지고 장막을 치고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듯이 바벨론이 쳐들어와서는 모든 것을 빼앗고 자신들의 군사들에게 이 모든 땅들을 전리품으로 다 나눠줄 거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니 무슨 말입니까? 이 전쟁이 바벨론이 쳐들어온 거지만 사실은 이 역사의 배후는 내가 이스라엘 쳐들어간 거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대적자가 되셨다는 뜻입니다. 무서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대적자가 되신 거예요. 그러니 어떻습니까? 남유다의 대적자가 되심으로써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지죠. 이 절에 보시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내가 예루살렘을 멸절시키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을 또 두고는 참 이런 슬픈 표현을 하셨어요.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 어딥니까? 예루살렘을 말하는 겁니다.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이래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하겠다고요? 멸절시키겠다는 거예요. 이 참 이, 이 예레미야의 마음, 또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는 거죠. 이렇게 아름답고 예뻐했던 시온의 딸인 예루살렘을 내가 이제는 멸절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육 절에 보니까 벌받을 성이 되었대요. 벌받을 성. 그리고 그렇게 벌받을 성이 된 이유가 뭐냐? 다시 육 절에 보니까 포악한 것 때문이랍니다. 포악한 것. 너희들이 포악하다. 유다 백성이 포악하다고 진단하신 겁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니까 폭력과 탈취가 심해서 질병과 살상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진단하신 거죠. 근데 이거는 남유다만 그런 게 아닙니다. 북이스라엘도 앗수르에 망할 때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진단하셨냐면 이사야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 어떻다는 겁니까? 북이스라엘이 망할 때도 보면 그들의 손에 포악이 가득했고 남유다도 망하는 걸 보니 너희 손에 포악이 가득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너희들 손에서 폭력과 탈취가 끊이지 않으니 살상이 계속해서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탈취라는 말은 좀 원어적으로 보면 뭐 폭력 이런 뜻, 뭐 빼뜨는 것 이런 뜻보다는 황폐 혹은 멸망이라는 뜻이 가깝습니다. 그래서 폭력과 유사하게 타인을 황폐하게 만들고 육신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망하게 하는 것, 이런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가 똑같이 폭력을 행사하고 타인을 황폐하게 하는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정도가 어땠다고요? 도를 넘어섰다는 거죠. 도를 넘어섰다. 그것을 칠 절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 같이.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 같이.
물이 어떻다는 겁니까? 그냥 담겨 있어야 되는데 물이 솟구쳐 나는 정도래. 이게 샘처럼 죄악이 막 그냥 솟구쳐 난다는 거죠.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라고 표현했습니다. 도를 넘은 죄가 어떻습니까? 내부에서부터 막 솟구쳐 오르는 거죠. 이 죄는 외부로부터 온 게 아닙니다. 내부로부터 온 거예요. 이스라엘 안에 또 남유다 안에 일어난 죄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치면 뭡니까? 오늘날에 이 땅의 죄는요, 사실은 예, 뭐 죄인들, 이 이방인들의 죄가 죄가 아니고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의 죄가 어, 이게 문제인 겁니다. 그리고 이게 솟구쳐나면 이게 이제 위기가 오게 되는 것이죠. 속에서 막 썩고 썩으면요, 어떻게 됩니까? 썩은 게 밖으로 나오죠. 그 향기부터 나오기 시작하면서 썩은 것이 나오고, 막 그 속에서 구더기도 나오고, 막 온갖 더러운 것들이 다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되시겠어요? 대적자가 되시는 겁니다. 이러니 하나님께서 대적자가 되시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싫어하셔서 죄를 심판하시는 것이 그런데 목적이, 목적으로 이 큰 재앙을 내리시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의 죄가 이렇게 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이 죄를 심판해야 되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인가라고 물어볼 때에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팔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멸망시킨다고 말씀하시면서 이 땅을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민이 없게 만들겠다라고 하시지 않고 주민이 없는 땅을 만들겠다 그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이게 의미가 좀 있는데요. 이게 단순히 남유다를 심판하는 목적이 남유다의 죄악 때문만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잘 보면, 자, 토지가 황폐해지면 소출이 나지 않죠. 그런데 소출이 나지 않는 만큼 땅은 어떻습니까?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토지가 황폐해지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니고 소출이 나지 않는 것은 좋은 일이 아니, 아니지만 그 일로 말미암아 땅은 어떻게 되냐면 안식을 누리게 되니까 쉼을 갖게 되는 거죠. 회복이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처럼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망하게 하는 것은 단순히 죄에 대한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죄악이 그치게 하여서 땅을 회복하려고 하는 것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죄악이 없는 땅을 만드시는데 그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벌하신다라고 할 때는 그것이 그냥 죄를 벌하고 그냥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항상 예, 죄를 벌하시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 땅을 회복시키는 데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땅을 누가 더럽힙니까? 인간이 더럽히죠. 예, 바로 우리들입니다. 이 인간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으로써, 우리를 심판하심으로써 이 땅을 회복시킨다. 즉, 이 세상을 회복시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더럽힌 자연 만물뿐만 아니라 모든 사회와 민족과 국가, 모든 제도와 시스템들을 하나님께서 다 회복시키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서도 예레미야를 통하여 계속해서 교훈을 주시는 것입니다. 회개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입니다. 뭐, 뭐가 목적이라고요? 회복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심판 중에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교훈하신다. 회개케 하신다. 깨닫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회복을 위해서 회개를 자꾸 촉구하시는데, 그럼 그 회복을 위한 회개 촉구의 주요 내용이 뭐냐? 바로 폭력과 황폐케 하는 이 악의 원인, 그것을 하나님께서 인간의 탐욕으로 보시고 너희의 탐욕을 없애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십삼 절에 보니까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그 다 탐욕을 부리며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탐욕이 종교 지도자들에게까지 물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밑에 절에 보니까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고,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진단하셨습니다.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부리는 탐욕이 종교 지도자들에게까지 미쳐가지고 이제 종교 지도자들도 뭐라고 말한다는 겁니까? 평강을 얘기한다는 거죠. 복 받으라, 복 받으라, 네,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소리를 많이 한다는 거죠. 사실 종교 지도자들부터 평강의 소리 듣고 복빌을 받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집에 심방 오셨는데 목사님이 복 빌어주면 좋죠. 근데 왔는데 아이고 이 집 화로다, 망하게 되었도다 이렇게 말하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가는 목사님 뒤통수에 대고 욕 안 하겠습니까? 아니 와가지고 복음 빌지 않고 이렇게 저주를 하고 가느냐 그럴 거예요.
이런 것들을 아는 종교 지도자들이 평강의 복을 빌어주고는 이른바 복채 챙기는 그런 탐욕을 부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지금 사실 우리 한국 교회도 보면 당연한 문화처럼 돼가지고요, 생긴 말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번영신학이라는 겁니다. 번영신학. 이런 말이 생겼습니다. 참 이런 말이 생긴 게 너무 부끄러운 일이죠. 목회자들의 많은 신학이 번영을 추구하고 있어요. 예. 그냥 세상에 그냥 세상적으로 잘 되는 거, 예. 악착같이 살고 그것도 부족해서 하나님 앞에 와서 엎드려서 기도해서 더 잘 살려고 하는 거. 예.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게 아니라 자기의 그냥 욕심을 따라서 사는 거. 탐욕이 그냥 가득합니다. 예. 우리 새벽 기도에 나오는 성도님들은 뭐 더 부족해서 이 새벽에까지 나와서 더 달라고 하는 성도가 되지 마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가 나온 건 하나님 은혜 때문에 감사해서 이 아침을 깨우러 나오고 어, 이런 탐욕을 막아서기 위해서 나온 거지 더 탐욕스러워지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런 번영신학 같은 거 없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따르면요, 참 이거 어, 저도 참 제 입 밖으로 내기 부끄럽고 어려운 말인데, 남유다 백성들을 멸절시키듯이 목사들을 다 멸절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새로운 목회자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죠. 이 무서운 말씀입니다. 오늘 한국 교회가 위기를 맞아가지고 이렇게 부패해서 썩은 것이 내부로부터 솟구쳐나는 이런 시대가 되어서 번영에 물들어 있는 교회, 한국 교회라면 이런 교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 문 닫게 해야 됩니다. 이 백성들을 다 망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백성을 일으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지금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저 이런 말하고 싶, 쉽지 않지만 성경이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다 망하고 없애버리고 새로 판 짜야 된다. 이게 성경이 정직하게 우리한테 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예레미야의 그 애달, 애달는 심정을 느끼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는 거죠. 그러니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이 시대에 남아있는 너희들은 내 교훈을 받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거룩한 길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지금 평안하다고 이 말씀을 절대로 허투루 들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의 문화가 죄악을 반영하기 시작하면 이것이 걷잡을 수 없이 밀려들게 되고 모든 교회 안에 편만해지게 됩니다. 그 악의 문화를 없애는 방법은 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폭망해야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무섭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땅에 더 이상 악이 오염되지 않도록 우리가 막아서야 하고요. 그를 위해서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와 같은 심정으로 나 한 사람만이라도 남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겠습니다라고 이 아침에 두 손 높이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시대 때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그때의 심정처럼 우리가 손을 들고 하나님 저 여기 있으니, 하나님 제가 여기 있으니 하나님 이 땅을 살려달라고, 이 땅을 고쳐주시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가 기도하는 사명이 얼마나 중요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하게 살아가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이 아침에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심판 중에도 꾸준히 교훈을 주시고 깨닫기를 촉구하는 것은 바로 거룩한 백성이 이 땅을 지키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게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죄악이 관영한 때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으시고 두루 살피시며 그 사람이 없을까 노심초사하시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살피시는 그 주님의 심정을 이 아침에 헤아려 봅니다. 내가 여기 있사오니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의롭고 거룩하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내가 더 탐욕을 부리지 않고 오히려 이 탐욕을 막아서는 거룩한 백성이 되겠습니다라고 이 아침에 기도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날마다 더욱 거룩하게 하시고 세상에 있으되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셔서 멸망당하는 이때에 모두가 함께 망해가는 이때에 우리가 그것들을 막아서는 귀한 하나님의 거룩한 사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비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 사는 귀한 종들 되도록 위기를 위기로 느낄 줄 알고 평안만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우리가 손안에 역사 안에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귀한 중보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특별히 오늘부터 이제 시작되는 우리 한창수 목사님 일정을 위해서 또 말씀 전하시.